안녕하세요. 등라태극 TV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 배울 수 있는 팔꿈치 태극 팔자를 소개합니다. 이 운동은 팔꿈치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치유 운동입니다. 팔꿈치 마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내측 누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주변 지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 누르며 상하 좌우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 주변 두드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기치기. 양손 옆으로 올려 새부리 모양 만들어서 하나, 둘, 셋, 넷. 손등 붙여 내려와서 무릎에 손을 올려놓고 단전에 팔꿈치 받치고 손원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받치고 손으로 팔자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팔꿈치 받치고 손태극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감싸 2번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팔꿈치 감싸 하늘 평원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팔꿈치 감싸 배꼽에서 평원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허벅지 위에 팔꿈치 올리고 펴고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팔꿈치 내측 누르며 펴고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누르며 2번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팔꿈치 잡고 2번 발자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깍지 끼고 도리깨 발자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위 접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반대손 잡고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팔꿈치 꺾어내려 풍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반대 되잡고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양손 허리에서 평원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양팔 어깨 위 평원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양팔 팔꿈치 꺾어내려 풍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양손 구름 헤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손목 잡고 내외 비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올려놓고 코브라 운동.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정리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내측 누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주변 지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 누르며 상하 좌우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 주변 두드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기치기. 양손 옆으로 올려 새부리 모양 만들어서 하나, 둘, 셋, 넷. 손등 붙여 내려와서 무릎에 손을 올려놓고 단전에 양손 모아 심호흡.